동무기로 전사, 동무기 플러스 전사하면은 암살자 되는 건가? 전사 플러스 동무기. 인간 플러스 동무기?
A spectacular creation.
암살자 나왔다. 어쌔신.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삼십육 개 주랭랑을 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영웅 밑에 암살하려고 기다리고 있다. 암살자 깼고, 다음은 비행기인데, 비행기는 나오면 여기 나올 텐데 이제 요걸 좀 더 발전을 시켜야 돼. 여기서 뭘, 여기서 뭘 더 해야지 비행기가 나올까? 이걸 발전을 시켜야지 이제 비행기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관차랑 전차랑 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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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차? 수레와 공기? 공기와 기관차, 자동차, 수레랑 석유? 어, 어, 잠깐만. 나 순간, 나 정, 순간 멘탈 나갔어. <laughs> 어, 멘탈 나가지고 다 누르고 있었다.
Oh, wonderful.
자동차. 아. 수레랑, 수레랑, 그래, 석유는 자동차네. 나는 빨간 스포츠카를 타는 변변찮은 가수다. 자동차. 자동차 플러스 공기가 이제 비행기인가, 그럼? 진짜?
Very nice indeed.
비행기! 어떻게 비행기에서 춤 연습을 할 수 있는가? 이를 금지하는 법이 있다. 비행기 바로 아래에, 예, 바로 아래에 공룡, 공룡도 있는데 비행기랑 기차가 있습니다. 와, 진짜 재밌는 세상이다. 나도 이런 세상 살아보고 싶다. <laughs> 바로 아래, 어, 공룡이 여기 쑥, 어, 나 보고 있잖아요. 비행기랑 영웅이랑 기차랑. 음, 질산칼륨. 질산칼륨은 뭐야? 저거 좀 어렵다. 질산칼륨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여기서 몇이나 될까? 집? 뭐 집이야 자동차에서 자도 되는 거고 기차에서 자도 되는 거고. <laughs> 인간과 벽돌을 하면은 뭐가 나올라나? 목재와 벽돌? 집을 어떻게 만들까? 집, 집을 어떻게 만들까? 집. 유리와 벽돌?
벽돌과 벽돌? 아니야. 도구와 벽돌? 아니고. 목재와 벽돌? 아니야. 뭘로, 집은 뭘로 만드는 걸까? 콘크리트? 그런 거 없어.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석회암, 석회암 같은 거 없는데. 흙과 벽돌, 돌과 벽돌, 인간과 목재? 아니야. 도구와 목재? 아니야, 바퀴야. 아, 뭘까? 흙과 물은 아니야. 너무, 너무 기초적이야. 그건 옛날에 했던 걸 거야, 아마. 그래도 해보자. 오케이, 이건 했성, 이건 옛날에 했던 거고. 돌이랑 아무거나 섞으면 석회암 나오지 않을까요? 돌이랑 뭘 섞어, 뭘 섞으면 석회암이 나와. <laughs> 너무 이과적인 지식 아닙니까? 이거 굉장히 유아적인 질문인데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일단. 재와 벽돌? 나 재가 어디 있었지? 재가 이쪽에 있지 않았나? 재, 재와, 재와 목재. 어, 이제, 아, 이제 진짜 어렵다. 이거 어렵다. <clears throat> 집, 집, 너 집을 어떻게 만들지? 재와 유황? 아니야. 목재와 목재? 음, 아니고, 아니고, 아니야. 집이라는 게 없는 거 아니냐고요? 있을 것 같은데. 다른 거 다 있는데 뜬금없이 집만 없으면 이상하잖아. 인간이 있는데 집이, 집 의식주가 세 개가 제일 중요한 건데 먹을 거랑 입을 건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근데 집이 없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두 개가 있는데. 시체랑 합치면 석회암 나올 것 같다고? 아니, <laughs> 그건 아닐 것 같아. 용암 플러스 돌? 용암 플러스 돌. 아니야. 용암과 진흙. 풀과 불. 풀과 불이 담배라고? 아니면 죽는다. 세, 사랑, 생존을 축하한다.
Inspirational.
<laughs> 맞네. 네, 담뱃잎. <clears throat> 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지. 늪과, 늪과 풀이 갈대. 늪과 풀. 늪이, 늪과 풀.
Oh, wondrous day.
갈대. 인간을 생각하는 갈대이다. 갈대 나왔다. 갈대를, 근데 갈대를 뭐 했으냐? 갈대 쓸 일이 있나? 시체랑 유황을 합치면 화, 화약이 나올 것 같다고요? 어떤, 어떤, 어떤 계산에 의해서 머릿속이 어떻게 생겨먹으셨길래 시체와 유황을 합치면은 화약이 나올 것 같죠? <laughs> 어? 대체, 대체 어떤 점에서 시체와 유황을 섞으면 화약이 나와요? <laughs> 어, 난, 절, 난 전혀 그렇게, 그렇게 생각이 안 되는데. 인간 플러스 담배는 서길용이라고? <laughs> 늪과 이끼. 아, 물론 이 게임이 논리가 통하지 않는 게임이긴 한데 어, 전혀, 전혀 말도 안 되는 게 있더라고. 늪과, 늪과 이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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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 어딨어? 여기 있다. 늪과 이끼.
A spectacular creation.
치면은 고사리. <laughs> 아, 방금, 방금 드린 말 죄송합니다. 이 게임은 병신이에요. 늪과 이끼를 합쳤는데 고사리가 나왔어. 아까 충분히, 아까 충분히 시체와 유황에서도 화약이 나올 수 있었어요. 이 게임은 병신입니다. 제가 사과드릴게요. <laughs> 충-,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말이었어. 물론 안 나오긴 했지만은. 어, 고사리, <laughs> 고사리로 뭐 만드냐? 고사리 플러스 영웅. 고사리 전사, 고사리 인간. 암살자, 암살자의 인간 하면은 뭐 안 나오나? 어, 나왔다. 암살자의 인간 하면, 아, 시체 나오네. 시체 나오네. 야, 그러면은 영웅이랑 싸워보자. 영웅 vs 암살자. 안 싸워지네. 사냥꾼 vs 암살자. 알코올 중독자 암살자. 안 싸워지네. 왜 인간이랑 싸워지냐? 플랑크톤이랑 돌 해달라고요? 플랑크톤이랑 돌.
A spectacular creation.
고둥. 어, 내가, 조, 내가 좋아하는 거다. 맛있는데. 해변의 아름다운 조개 껍데기를 모두 주울 수는 없다. 고등, 고등 맛있지. 딱 삶아가지고, 어? 삶아가지고 이쑤시개로 쏙쏙 빼먹으면 맛있는데. <laughs> 고사리하고 할머니 하면 약손된다고? <laughs> 늪과 짐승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늪과 짐승. 아니야. 물, 이것도 거의 안 남았어. 물 쪽도 하나 남았는데 남은 게 뭘까? 일단 힌트 한번 볼까? 힌트. 힌트에서 우유를 만들면 어떨까? 우유! 우유는 가축과 물이 아닐까요? 가축 플러스 인간? 가축 플러스 인간? 합치면은 우유! 그렇지! 여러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봤습니까? 그렇지. 우유가 나와줘야지. 이제 가축이 나왔으니까. 좋았다. 그럼 이제 다음 힌트. 밀가루를 만들면 어떻게 할까? 아까 밀이 나오, 밀이 나왔었지? 밀을 도구, 도구로 빻아버려. 여기 밀 있지? 밀을 인간의 도구로서 빻아버리면, 어, 안 나오네. 밀가루를 어떻게 만들어? 밀가루를 어떻게 만드냐? 밀과 인간? 아니야. 밀가루, 가루, 가루. 밀, 밀, 가루, 가루. 밀, 가루. 왠지 모래 닮았어. 모래 아니네. <laughs> 뭐지? 밀과 우유를 합치면 밀가루라고? <laughs> 시리얼 아니야, 시리얼? 밀이랑 돌? 돌, 밀. 어? 어, 레알?
Inspiration.
진짜? <laughs> 빵에 밀가루가 필요하듯 시에는 평화가 필요하다. 진짜야? 야, 이제 밀 만들었으니까 빵도 만들 수 있겠다. 그치? 밀 만들었으면 이제 빵이, 밀가루 있으면 빵도 만들 수 있겠네. 인간 플러스 밀 하면 빵 될라나? 아니면 빵이란 게 따로 없을라요, 이게? 인간 플러스 밀가루. 밀가루 플러스 물? 아, 밀가루 반죽?
<gasps> Gracious me.
아, 그러네. 밀가루 반죽. 다른, 다른 바라만 보아도 부풀어 오르는 추억의 반죽 덩어리. 이제 반죽을, 반죽을 구워야지 빵이 될 거, 빵이 되겠지? 반죽과 불. 그래, 반죽과 불. 어, 이제야 좀 합이 맞네. 반죽과 불. 합치면은 빵!
Oh, wondrous day.
빵, 빵, 빵! 아, 그렇지. 빵은 육신을 살리지만 꽃은 영혼도 살린다. 야, 이제 좀 굴러가는 것 같네. 그래, 그래, 빵.
빵과 사람. 이제 먹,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먹어야지, 그치? 빵과 사람. 안 먹네. 빵 싫어하나봐요, 얘는. 어, 진짜 한국, 한국인인가봐. <laughs> 돌과 고둥? 아까 고둥이 어디서 나왔었지? 고둥 여기 있네. 돌과 고둥 합치면 석회암?
A spectacular creation.
돌과 고둥을 합치면 석회암이 나왔, 석회암이 나오네? 어, 아까 콘크리트 만들어야 된다 그러지 않았나? 콘크리트. 고기에 불을 하면은 뭐가 나올 것 같다고요? 고기에 불을 하면은, 아, 안 나와. 아까 해봤어. 처음 나왔을 때 궁금, 나도 궁금해서. 석회암 나왔지? 석회암에다가 물을 섞으면은 콘크리트인가요? 불에다가 석회암? 아니야. 용암에다가 석회암? 아니야. 음, 석회암에 유황? 화약 아니고요. 석회암에 뭘 섞어야 콘크리트가 될라? 이, 자, 이 자체로 섞어도 될라 혹시? 석회암에 진흙? 석회암에 늪? 음!
Very nice indeed.
시멘트! 삶은 시멘트 트램폴린이다. 아, 좋습니다. 시멘트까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제 집 지을 준비 다 됐어. 어, 뭐야, 시멘트. 어, 뭐야, 이거 미션에 있었어? <laughs> 아, 있는 줄도 몰랐네. <laughs> 시멘트 나왔다. 시멘트에 물을 합치면 콘크리트라고? 진짜?
Everything
그러네! 나왔다! 집 지을 준비 끝! 이제, 이제 목재랑 콘크리트 합치면은 이제 집 되는 거야? 우리? 우리 집 드디어 만들 수 있는 거야? 만들어보자. 근데 어디다 놨더라? <laughs> 어디다 놨었지? 기억이, 기억이, 어, 여기 있다. 여기서 벽돌이랑 콘크리트랑 합치면은 이 집이 될 것 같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콘크리트, 벽돌.
Oh, wondrous day.
나왔다! 집이다! <laughs> 와, 창세기, 창세기 거의, 어? 한 삼, 이천 년 만에 집을 만들었다. 집이란 걸 드디어 만들었다. 와. 어, 집 만든, 집이 있기 이전에 술이 있었고, 술, 술이 있었고, 공룡이 있었고, 비행기가 있었고, 기차가 있었고, 영웅이 있었고, 암살자도 있었는데 집이 없었어, 집이. 어, 가장 중요한 의식주인데. 아, 드디, 드디어 집이 생겼다. 한번 보자. 어떻게 생겼나, 우리 집. 크, 우리들의 집입니다. 이곳이 우리가 거주할 공간이에요. 요 앞에다가 어, 전원 목장 하나 있고 좋기 살기 좋네.
갈대랑 도구. 유리 플러스 집. 이제 집이 생겼으니까 따로 더 이상 그런 게 없지 않을까? 야, 근데 집 어디 갔냐? 집 어디 있어? 에? 집 어디 있어? 인간, 인간 저기 없고. 아, 지금 여기 있네. 유리. 어, 갑자기 개 헷갈려. 뭐가 어디 있었지? <laughs> 어, 어, 잠깐만. 기억해, 빨리. 유리 어딨어, 유리. 네, 담배 있어요. 유리 어딨어? 유리! 유리야! 유리야, 어딨니? 유리야. <laughs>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집! 아, 고층 빌딩.
Inspirational.
어, 찾았다. <laughs> 네, 아, 고층 빌딩이다. 와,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laughs> 세계가 다른데? <laughs> 이거 뭐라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이걸? 다음. 다음 갈대랑 도구요. 갈대, 갈대가 어디 있더라? 아까 갈대를, 갈대, 여기 있다. 갈대와 도구.
Oh, wondrous day.
종이. 언약은 종이에 적힌 것만큼의 가치가 없다. 갈대로 종이를 만드나? 옛날에는 그렇게 만들었나 보지 아마? 나 갈대로 종이 만든 얘기는 처음, 종이 만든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는데 옛날에 그렇게 만들었나 봐. 우유랑 밀가루. 우유랑 시멘트 섞어 드세요. 어, 안 되고. <laughs> 우유랑 밀가루. 이러면 아, 아니야. 뭐 시리얼 같은 거 기대했나요? 안 나오는데 아무것도. 음, 종이 두 개 하면 책일 것 같다고? 음, 어, 진짜 그럴 것 같다. 어딨어, 종이. 종이, 종이 두 개? 아, 아니네. 어, 그럴듯 했는데. 담배잎과 종이?
Inspirational.
아, 탄생했다. 드디어, 어, 세상에서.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그래, 나는, 어, 지금 여기, 여기 어린 친구들도 있는데 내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흡연. 여러분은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담배는 피시는 거 아니에요. 건강에 해롭습니다. 담배 피시면 다 저, 저처럼 됩니다. 담배 피지 마세요. <laughs> 인간과, 인간과 흡연을 합쳐볼까 한번? 뭐 나올 것 같기도 하다. 인간과 흡연. <laughs> 아니, 안 나와. <laughs> 야, 건전하네. 어, 뭐야? 어? 방금 제가 뭐 했어요? 내가 뭐, 내가 뭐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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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인간, 인간이랑 전사랑 싸워갖고 죽은 거야?
Far better.
아, 뭐 한 줄 알았, 아, 뭐, 잘못 끌어, 잘못 끌어 넣었나봐. 나무, 나무와 생명? 너무, 너무 고전 아닙니까? 생명 안 쓰, 생명 이제 더 이상 쓸 일이 없을 것 같았는데, 나무인간은 뭐야?
I'll keep an eye on you.
엔트, 이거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도깨비는 복숭아 가지로 쫓는다. 나무인간? 어, 난, 나 방금 집 만들고 오 층 빌딩도 만들었는데, 깜-, 뜬금없이 이 타이밍에 나무인간? 이제 더 이상 이런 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아까 좀비 이후로 구울이랑. <laughs> 저런 게 또 나오네, 뜬금없이. 힌트 좀 볼까, 간만에? 천둥새! 어, 이제 전설의 포켓몬까지. <laughs> 왠지 저거는 새와 전기가 아닐까? 야, 전기 어딨어, 전기. 새와 전기. 아, 아니야. 새와 에너지인가? 천둥새가 뭐야? 폭풍이랑 새 아닐까요? 아, 진짠가? 아, 씨발.
Very nice indeed.
아, 씨발, 배 아파. 아이, 아, 개소리야. 천둥새가 어딨어, 씨발. 지랄하고 있어. 아이, 씨발, 장난치냐? 아, 염병하네, 진짜. 아이, 아이, 포켓몬이야? 뭐야, 이거. 천둥과 곰은 볼리베어라고? 그래, 씨발, 아니, 볼리베어까지 만들지, 왜. 천둥, 번개, 비의 영혼은 거대한 새의 모습으로 있다. 어, 뭐야. 축하합니다. 에피소드 시작을 완료했지만 모든 유물을 열지는 못했습니다. 플레이를 계속하려면 모든 유물을 열어야 됩니다. 이거 뭐야? 뭐 눌러야 돼요? 유물 찾기, 건너뛰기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유물이라는 게 뭐야? 내가 지금까지 만들던 게 유물인가?
천둥새 미국 인디언 전설에서 나온다고요? 왜 단군도 있다 그러지? 단군, 단, 아니 뭐 환웅도 있다 그러지. <laughs> 찾자, 유물 찾자고? 스톤헨지 이건 뭐야? 유물 찾기? 뭘까 이게? 첫 방문 보너스. 이거 아까 그 전등 같은 거 힌트 주는 거. 힌트는 물건을 만들어내는데 필요 없는 원소들의 반을 가려줍니다. 이 힌트는 물건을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원소들이 속한 그룹 셋을 모두 보여줍니다. 아, 이번에 세 개를 조합해야 돼? 이 힌트는 조합에 필요한 원소 하나를 정해줍니다. <gasps> 저 지금까지 두 개 조합하는데도 머리 엄청 아팠거든요. 세 개를 조합하라고요? 돌과 인간과 도구? 너무 너무 일차원적인 거 아닙니까? 돌과 인간과 도구 해볼까? 돌과 닌겐과 아, 너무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도구. 어? 도구가 없는데? 기역니은 디귿순인데 도구가 왜, 도구가 왜 없냐? 그러니까 도구가 없어졌어. 도구, <laughs> 도구 어디 갔냐? 어, 없어졌는데? 돌 세 개 넣자고? 돌, 돌, 돌. 말파이트.
You've got talent.
바위처럼 단단하게. 축하합니다. 새로운 유물을 발견하였습니다. 스톤헨지. 아, 그래. 돌돌돌이네. 이게, 이게 새로운 그건가? 음, 아, 유물이구나. 이게 유물이구나. 아. 네, 그러면은 오늘 두들 갓이란 게임이었는데 여기까지 하죠. 재밌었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고 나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힘들다. 어, 굉장히 나의 뇌세포를 오랜만에 뛰게 만드는 게임이었어. 맨날 누워있었는데 간만에 좀 뛰게 만들었네.